그때 초창기가 낭만이 있었지. PC방 대회, PC방 그 예선전 하면서 이제 <clears throat> 이 사람 그 사람이네. 은하최강태영. 이 사람 트레이서 존나 잘하잖아. 트레이서 야무지긴 해. 아, 진짜 잘해. 한번 봐볼까? 트레이서 하는 것 좀? 요즘 영상을 안 봤는데. 아니, 존나 잘하던데 진짜? 아니, 트레이서 하나만큼 그냥 프로한테도 절대 안 꿀리는 퍼포먼스야. 아니, 진짜 이 사람이 야무져, 트레이서 하나는. 아니, 잠깐 뭐라고 해야 될까? 약간 진짜 트레이서를 맛있게 맛있게. 침착하다, 침착해. 브리기테 부착할 것 같은데? 딱 브리기테 부착하면 딱 좋은데? 와우.
봐봐, 얼마나 편해 게임이 그냥.
이런 거 사이드 겐지 견제해주고.
아까
존나 잘하네.
그래 그래, 너도 이제 슬슬 이제 오리사 했구나. 그래, 윈스턴은 오리사 하기 좀 힘들거든.
어리다 어려. 깔끔한 거 봐라. 아, 트레이서 어떻게 이렇게 하지? 수발? 근데 이렇게 하려면 나는 진짜 설정을 바꿔야 돼.
바로 그냥 반대로 와, 바로.
이렇게 나는 이건 좀 빡센데?
뭐하니?
존나 맛있게 하네. 이건 부착 못하지.
아, 개 못했다 이거. 내가 이번 판 내가
아니 나는 이런 거 있지. 아니 막 하려면 할 수 있거든? 이거 봐, 지금 여기 이게 구도 만들고 딱 한 다음에 이 새끼 또 펄스각 이렇게 노리는 이게 진짜 너무 빠릿빠릿해. 너무 그냥 뭔가
아, 개 못했다 이거. 내가 이번 판 내가 못했다.
너무 그냥 너무 젊어 이 친구. 나는 이제 좀 귀찮아 저렇게까지 하려면. 아우 막, 아 일단 생존력이 너무 좋아.
아, 졌다.
부착하면 잡으면 와우! 아니 이 새끼 무빙이, 잠깐만, 겐지 잡은 지리는데? <laughs> 오씨. 와우. 아니 뭐야, 저 사람 이제 20살이야? What the fuck? 20살이면은 내가 루나틱하이 때 내가 루나틱하이 이태준의 모습을 본 적도 없을 것 같은데? <laughs> 트레이서를 하는 유튜버가 많진 않아가지고 트레이서 하는 유튜버 중에 가장 잘하지않나.